자, 이제 응용하는 거야. 생각을 잘 해서 수학적으로 오류가 없게끔. 응? 그거, 오씨, 오씨, 여기있구나. 야, 이 방정식을 풀어서 두 근이 x, 알파하고 베타가 나왔대. 그러면 이 x하고 베타는 이걸 풀었을 때 이렇게 x하고 x가 알파, x는 베타가 나왔다는 뜻 아니냐? 그지?
맞아요.
그랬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래. 그러면 이거 치환해서 푸는 거 아니냐?
네.
그럼 치환해서 풀어볼 거야. 그럼 3에 x제곱을 당연히 t라고 치환을 하겠지.
네.
그러면 이건 0보다 당연히 커야 되지?
네.
그러면 얘는 t제곱이겠지?
네.
여기까지 아무 문제 없어. 그 다음 몇 t냐면?
15.
15t겠지. 여기까지도 아무 문제 없어. 그 다음에 플러스 27은 0이지, 맞지?
인수분해가 안 돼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 야, 그러면 얘가 t는 뭐하고 t는 뭐가 나와야 답이 x는 알파하고 x는 베타가 나올까?
3의 알파 제곱.
그렇지. T는 3의 알파 제곱하고 t는 3의 베타 제곱이 나와야 마지막에 x는 알파, x는 베타가 나올 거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 이렇게 나와야 나중에 t에다가 다시 3의 x제곱을 넣어서 3의 알파 제곱이랑 같다 하니까 x가 알파가 나올 거고, t에다가 3의 x제곱을 딱 넣어서 3의 베타 제곱이랑 같다 하니까 x가 베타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요거를 이해해야 돼. 아, 이해했어 그러면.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러면 이 3의 알파 제곱과 3의 베타 제곱이 이 치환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는 얘기지.
네.
치환했을 때. 다시 말해서 3의 알파 제곱과 3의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을 더하면 치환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니까 15가 나와야 되거든. 그리고 3의 알파 제곱과 3의 베타 제곱을 곱하면 치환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 27이 나와야 되지.
네.
생각을 하자. 그럼 질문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랬단 말이야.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거 쓸모가 없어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여기서 나올 거지. 왜냐면 지수법칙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니까. 그러면 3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27이 되는 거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3이 답인데, 조금만 생각해 주면 되는데 그냥 여기서 깝치다가 답을 아유 모르겠다 15 그래서 틀린다.
3.
왜냐면 이거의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아니다. 치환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치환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여야 x가 이렇게 나오는지를 꼭 생각을 해줘야 된다. 응?
네.
이건 더 어렵다. 더 어렵다. 자, 일단 복습할 거다. 1학년 때 했던 거 복습할 거다. 1학년 때 뭐 했냐면은, 이게 제목, 1학년 때 했던 거 제목. 실근의 부호. 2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 실근의 부호가 뭐냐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양근, 음근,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다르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 식을 어떻게 세웠는가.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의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0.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실근의 부호에 대해서 물어보면 식을 세 가지를 세워야 돼요. 그 상황에 맞게끔. 아니야. 그거는 실근의 위치야.
판별식.
한판축은 실근의 위치야. 한판축은 뭐냐면 두 근이 1보다 크다. 뭐 두 근이 1보다 작다. 그러니까 실근의 위치. 근이 어디 있다. 이거는 그냥 실근의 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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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너네들이 식을 세워야 되는 게 세 개야. 판별식은 어때야 되는지 세워야 돼. 판별식은 뭐 0보다 커야 되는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너네가 문제에 맞게끔 생각해서 세워야 되고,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다. 두 근이 모두 음수다. 두 근이 부호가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실근의 부호야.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어때야 되는지 식을 세워야 돼. 만약에 두 근이 모두 양수다 그러면 합이 어때야 돼?
0보다 크다.
그런 식으로. 두 근이 둘 다 음수다 그러면 합이 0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줘야 돼. 세 번째, 두 근의 곱도 부호가 어떤지 세워줘야 돼. 그래서 실근의 부호는 이렇게 식을 세 가지를 세워야 돼. 두 근이 양수, 두 근이 뭐 이런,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상황에 맞게끔 세워줘야 돼. 이것도 공부를 했었어요. 자, 이 문제에서 이걸 쓸 거야. 자, 복습을 했어. 자, 문제를 다시 와볼까? 지수방정식이지. 이 지수방정식은 치환해서 풀 거지. 그런데 이 지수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그 얘기는 뭐야? X는 뭐 알파, x는 베타하고 x값이 몇 개 나온다는 얘기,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나온다는 뜻이지? 야, 그러면 얘를 치환해서 풀었지 않겠냐? 그럼 누구를? 2x제곱을 t라고 치환해서 풀었을 거란 말이야. 당연히 0보다 크겠지, t는. 그러면 4x제곱은 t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아, 잠깐만. 잠깐만. A 플러스 1 앞에 뭐가 생기네? 그냥, 그치, 2가 생기겠죠? 여기 플러스 1제곱이 있으니까. 그 다음 플러스 a 플러스 7은 0. 그러면 이거 정말 조심해야 돼. 시험에 잘 나오니까. 시험에 잘 나오고 잘 틀리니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냥 단순한 거야, 자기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되겠다. 이거 두 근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죠? 이거 두 근 나와야 되니까 판별식 0보다 크면 되겠다 하고 풀어서 틀려갖고 온다, 이 얘기지.
너네가 이걸 풀었던 과정을 생각해봐. 얘가 두 근이 나온다고 그래서 무조건 이게 두 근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 만약에 이걸 풀었어. 그지? 숙제 해본 사람은 알아요. 이거 풀면 만약에 t가 4, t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근이 나와도 하나 지워버리잖아요. 음수 나오면 지워버리지. 그러면 얘는 근이 하나밖에 안 나와. 여기선 두 근이 나왔어도. 그러니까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다 양수인 근이 나와야 돼. 그래야 지수방정식도 답이 두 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 얘기를 한 거야. 거기서 어려워지는 거야. 근데 어려운 거냐? 이게 생각만 진짜 자기가 주의 깊게만 하면 되지. 그러면 이거의 두 근이, 이거의 두 근이 모두 부호가 뭐여야 돼?
양양.
양근이어야 된다. 양근. 양근이어야 돼. 둘 다 음수면 아예 근이 없고요. 이거의 근이 하나여도 안 되고 두 개가 있으되 그 두 개가 모두 양수여야지 지수방정식은 답이 두 개가 나올 거다. 자, 첫 번째, 일단 판별식을 세워줘야지. 판별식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ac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ac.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커서 두 개는 일단 나와야지. 0보다 커서 서로 다른 두 개가 딱 나와야지. 중근이면 안 되지. 두 개가 딱 나와야 돼. A제곱 플러스 2a에서 마이너스 a 하나 빼니까 플러스 a, 1 빼기 7이니까 마이너스 6. 정리 내가 했다 이렇게. 인수분해. 이거 1번이니까 2번, 3번하고 교집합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요 상태로 해놓고 수직선에다가 딱 표시하고 있다가 한꺼번에 답 찾게. 마3, 마3하고 2하고 0보다 크니까 벌어지기. 일단 1번 여기 하나 해놨어. 두 근이 양근, 두 근이 양근, 두 근이 양근. 두 번째. 그래서 두 근이 양근이니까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여기서의 알파 베타는, 여기 헷갈리겠구나. 두 근의 합 그냥 한글로 써야 되겠다. 두 근의 합은 2 가로 열고 a 더하기 1이지? 근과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은. 근데 여기서 둘 다 양근이 나와야 되니까 두 근의 합은 0보다 커야 돼. 둘 다 양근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2 나눠주고 1 넘기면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A가 마이너스 1보다 무조건 커야 돼. 마이너스 1 이제 그림 같이 완성하기. 마이너스 1 여기쯤 있을 텐데 마이너스 1보다도 커야 되고. 세 번째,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a 플러스 7인데 여기서 두 근이 둘 다 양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 돼. 그럼 a는 마이너스 7보다 크다도 나왔어. 마이너스 7보다 크다, 크다. 자, 그러면 지금 3개 그렸지? 하나, 둘, 세 개 그렸지? 그럼 교집합하면 한 번, 여기만 되지, 여기만.
네.
그래서 정답은 a는 2보다 크다가 답이야. 그러니까 신경을 엄청 써야 돼. 조심해야 된다는 것만 기억하면 이해는 할 거다. 다시 한번 해볼까? 자, 요 지수방정식인데 이거 치환해서 풀었을 거 아니냐? 근데 두 근의 합이 1이래. 그럼 두 근을 이제 상상해봐. X는 자기가 상상하는 거야. 알파, X는 베타 뭔지 모르니까 아직 이렇게 나와. 근데 이렇게 둘이 더한 게 얼마래? 1이래. 그럼 요 사실을 이용해서 K가 얼마인지 구해보래. 그럼 치환을 먼저 했겠지 않겠어요? 치환을 했겠죠. 이 x제곱을 t라고 치환하고 풀었을 건데 t는 0보다 크고 치환을 한 다음에 2차 방정식을 만들었을 건데 이게 몇 t제곱이 이게?
T제곱.
2t제곱 마이너스 9t 플러스 k는 0. 요걸 풀었을 텐데 나는 풀지. 그지? 그럼 또 생각하기. 야, 이거 x는 알파, x는 베타가 나오려면 요 새끼 요거 t는 뭐, t는 뭐 이렇게 나와야 되냐?
2의 알파 제곱.
2의 알파 제곱, 2의 베타 제곱 이렇게 나와야 나중에 다시 2의 x제곱은 2의 알파 해갖고 x는 알파 나오고 2의 x제곱은 2의 베타 해갖고 2의 x는 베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선생님이 자세히 써준 거야. 그러면 이게 두 근인데 두 근의 합은 2분의 9고 두 근의 곱은 근과계수의 관계 2분의 k인데 이 둘 중에 뭘 써야 되겠냐? 알파 더하기 베타가 1인 걸 알려줬다.
아래 거.
아래 거 써야지. 아래 거. 아, 요거 쓸모없지. 맞다. 이렇게. 아, 그러면 요 아래 거가 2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은 2분의 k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1을 했으니까 여기다 1을 싹 넣으면은 2는 2분의 k인데 그럼 k가 하하 얼마구나.
4.
아, 크크크. 이게 뭐 금방 된다. 이해하면. 요 생각에서 여기서 이해를 하면 어렵지 않다. 근데 아예 헷갈리면 안 돼요. 집에 가서 안 헷갈리게 딱 자기가 마스터를 해야지. 해볼게.
요것을 K로, 9가 아니라 K로 바꿔버리자, 이거. 그러면 이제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힌 문제가 돼버리지. 후. K로 바꿔서 풀 거야. 자, K로 다 바꿨니? 어? 지수방정식 오직 하나의 식을 갖는데, 이렇게 뿅! 하나만 나와야 된대. 자, 일단은 치환을 해서 풀었겠죠? 어? 치환을 내가 했을 건데, 이 녀석이 3의 x제곱을 이렇게 t라고 치환해서 풀었을 건데, 그럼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이게 실근이 하나만 나왔느냐 한번 봅시다. 그러면 요거 t제곱, 얘는 몇 kt냐?
3KT.
3kt 더하기 k는 0. 이걸 풀었겠지. 그지? 그러면 너희 이제 애들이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아, 이 새끼가 근이 하나 나왔으니까 하나 나왔겠지. 이걸 생각을 할 거라고. 이거 하나 나오면 얘도 하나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하나가 양수여야 되지. 어? 그래서 첫 번째, 판별식이 0이면 그럴 거다. 판별식이 0이면 얘는 그럴 거다. 한번 풀어볼게. 그러면 잠깐만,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이거 k로 묶으면 9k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 그럼 k는 뭐거나 0이거나 k는 뭐거나 9분의 4거나 이렇게 나오지.
네.
근데 k가 0일 때는 안 돼. 왜냐? k가 0이면 어떻게 돼?
T제곱은 0.
t제곱은 0이지. 그럼 t는 뭐 나왔겠어요?
0.
0 나왔으면 이거 0보다 크니까 지워버렸을 거 아니야. 그럼 근이 없겠지. 근데 얘가 9분의 4면, k가 9분의 4면 t제곱 마이너스 3분의 4t 플러스 9분의 4니까 t 빼기 3분의 2의 전체 제곱은 0이었고 3분의 2 양수 딱 하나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얘는 되지. 뭔지 모르지만. 얘가 가? 근데 선생님이 왜 1번 붙였을까?
오.
왜?
어디요? 1번이었어요.
내가 1번 붙였잖아. 다른 경우가 또 있으니까 선생님이 1번 붙였겠지.
T의 값이 음수일.
그렇지. 아니, 둘 다 음수면 안 되고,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면 이거 음수 지우고 근이 하나 나올 수 있겠죠.
네? 실근이 하나라네.
그래. 그러니까 얘가 이 2차 방정식이 근이 두 개인데 하나는 양수인 근이 나오고 하나는 음수인 근이 나와서 이거 지워서 오직 하나가 나올 수도 있다 이거잖아.
아.
이런 경우에도. 그러면 이건 지금 두 실근이 부호가 다른 거지.
네.
다르니까 일단 첫 번째 판별식은 0보다 크다야.
크다.
여기 그대로 이거 갖다 재활용합시다. 여기 인수분해까지 했으니까 K 9K-4가 0보다 커서 이거는 무조건 서로 달라요. 중근은 안 된단 말이야. 부호가 다르니까. 0보다 큰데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식을 세울 수가 없어. 왜냐하면 두 근의 합은 이렇게 둘이 더한 게 양수일지 음수일지는 몰라. 그지? 근데 확실한 건 두 근의 곱이 요게 두 근의 곱이 K인데 0보다 반드시 작아야 돼.
음수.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아야 돼. 그래야지 부호가 다른 거야. 그래서 요거 풀어주면, 잘 봐. 이거 풀면 0하고 여기 뭐야? 9분의 4하고 뭐 하는 값이야, 이렇게. 벌어지는 값이지. 벌어지는 값인데 0보다 뭐 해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답이 될 수 있는 거야. K는 0보다 뭐 하면 돼 또? 작아도 되지. 그게 답이 두 가지. 9분의 4거나 0보다 작거나. 그래서 지금 문제를 바꿔버렸죠? 문제를 바꿔버려서 K 값을 구하시고 아니라 K의 범위를 구하시고가 되는 거야. 선생님이 9, 이게 9면은 왜 문제를 바꿨냐면 이게 9면 이때가 없어요. 왜? 두 근의 곱이 만약에 9 써질 거 아니야. 그럼 두 근의 곱이 양수지 무조건.
네.
그래서 이런 일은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야, 문제 풀 때. 근데 이런 게 중요하다고 이렇게 여기까지 생각해 주는 게.